뭐가 좋아요? 장미? 여기 다 같이 앉을까요? 네! 오케이. 앉아. 오른쪽 하겠습니다. 오른쪽.
저쪽으로 갈까 이제? 가운데 잠깐
갈까요?
지나가면서?
가운데.
가운데?
무대인사 하는 거야.
자, 가운데, 왼쪽, 오른쪽,
오랜만에.
저 위에, 저 밑에, 저기로 갈까?
가셨. 아, 가셨어?
저 사람이 뽑혔어야 되는데.
<laughs> 뽑기에서? 자, 어떻게?
이렇게 해. 이거 나오.
마무리 진행해 주시죠.
네.
자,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어떻게? 산타루치아에서 함께한 피처링 행복하셨나요? 네! 사진 그만 찍어요. <laughs> 아니요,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요.
들었다 놨다 하네요. 역시 명 MC.
네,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네요. 네. 관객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배우분들 한마디씩.
이제 3주 남았습니다. 이번 주 빼면 이제 2주 남고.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요. 네. 그렇게 무더웠던 여름이 갑자기 이렇게 추운 겨울이 가까운 가을이 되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3주 열심히 땀 흘리면서 열심히 노래 부르고 춤추고 연기할 테니까 같이 즐겨주시고, 찍는 것도 좋은데 저희는 사실 같이 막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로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네, 제 얘기 시간이에요.
근데 이게 보니까
네. <laughs> 네, 그래서 같이 즐겨주시고 또 흥이 나면 또 앵콜도 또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네, 같이 끝나는 3주 동안 뭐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신 분도 계시겠지만 3주 동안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건강 최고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풍래 말대로 3주밖에 공연이 남지 않았습니다. 3주 동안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이 미오 프라텔로의 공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정말 풍래가 아까 말했듯이 마지막에 정말 같이 뛰고 같이 정말 떼창 부르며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신날 것 같아요. 정말 함께 함께 공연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을 마지막 3주까지 재밌게 보내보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함께 즐겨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오늘 감사했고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 음악이 우리 전에 했던 다른 공연보다는 조금 이게 마이너라고 하더라고요. 마이너. 이거는 마이너라던데. 그리고 밥도 조금은 덜 신나죠.
그렇군요.
왜냐면 그거 똑같이 만들 수는 없었겠으니까, 작곡가님이. 그래서 이게 우리도 계속 뛰기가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노래 같이 부르면 되죠. 노래 같이 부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가을이 확 다가왔죠. 추워요. 오늘 가실 때 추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옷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미오를 이제 마지막으로 3주 동안 열심히 같이 봐주시면서 또 추운 겨울을 맞이합시다. 네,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관대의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될 예정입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 이거 안 가져와도 되나?
감사합니다.